테니스 풀세트 언박싱 영상 소개입니다. 테니스 공, 신발, 모자, 잉크를 포함한 풀세트 개봉기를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심플라인 놀이용 테니스 공 12개 세트로 즐거운 테니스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8,430원으로 테니스 놀이를 시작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아식스 코트 FF 3 화이트 블루 테니스화는 코트 위 당신의 열정을 빛내줄 거예요. 편안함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이 신발은 멋진 플레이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테니스 실력 향상을 위한 완벽한 파트너. 큐텐 테니스 트레이너가 당신의 훈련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옐로우와 블루의 산뜻한 조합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테니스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아디다스 베이스볼 로고 라이트 캡이 30% 할인된 17,500원에 가볍고 편안한 스포츠 모자를 만나보세요. 테니스, 어떤 활동에도 멋스럽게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테니스 실력 향상을 돕는 바볼랏 컬러잉크. 화이트와 블랙, 블랙 색상으로 라켓에 개성을 더해보세요. 14%.